롯데리아는 대중적인 인기는 물론 압도적인 점유율을 자랑하는 대한민국 대표 패스트푸드 전문점입니다. 롯데리아는 신규 출점도 어려운 상황이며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롯데리아 양도양수 매물은 정말 흔치 않은 매물로 좋은 기회가 될 거라 확신합니다. 본 매장은 서울 동부에 위치한 롯데리아 드라이브스루 매장이며 좀처럼 매물이 나오지 않는 귀한 매장입니다. 면적은 칠십팔 평이며 연매출은 약 십억 원 이상으로 월 수익은 천사백만 원 이상을 기대하실 수 있습니다. 창업 비용은 삼억 팔천만 원입니다. 매출 자료는 본사와 연계된 중앙포스를 통하여 정확하게 확인 가능하며 수익 분석 및 부가세 등 세금 내역까지 투명하게 확인 가능하십니다. 창업드림에서는 아직 업데이트하지 못한 좋은 매장을 많이 보유하고 있습니다. 창업을 고려하시거나 도움이 필요하실 때 언제든 창업드림을 찾아주세요. 성공 창업의 꿈, 창업드림이 함께하겠습니다.